사상이나 의사를 외부에 표현하는 자유로 개인의 의사표현을 전제로 하는 언론출판의 자유와 다수인의 공동행동을 전제로 하는 집회결사의 자유의 근거를 두고 있다. 금치처분을 받은 자에 대해서 예외 없이 집회를 금지하는 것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한다. 금치처분을 받은 자에 대한 집회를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예외적으로 허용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볼 수 없다. 법원의 사죄광고 명령은 양심의 자유를 침해한다. 자발적 사죄광고나 판결을 보도하는 것은 양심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대외적으로 해명하는 행위는 표현의 자유에 속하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을 뿐 이미 사생활의 자유에 의하여 보호되는 범주를 벗어난 행위라고 볼 것이다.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간 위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하여 취득한 대화의 내용을 공개하거나 누설한 자를 처벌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명예훼손죄와 같은 위법 성조각 사유를 규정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상업광고와 예술에 대한 비평은 예술의 자유에서 보호되지 않고 표현의 자유에서 보호된다. 종교의 자유는 표현의 자유에 대하여 특별규정의 성격을 갖는다. 의사표현의 자유는 전달 위 형식에 제한이 없고 언어에 한정하지 않는다. 광고, 게임, 영화, 음반을 통하여 의사표현을 할 수 있고 익명 또는 가명으로 의사를 표현할 자유도 인정된다. 노동조합은 단결권에 의해 보호받고 노동조합의 정치적 의사표현은 표현의 자유에서 보호받는다. 표현의 자유보호 범위에 국가가 공직후보자에 대한 유권자의 전부가 거부 의사표시를 할 방법까지 포함된다고 볼 수 없다. 공직선거에서 투표용지의 후보자들에 대한 전부 거부 표시 방법을 마련하지 않은 것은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없다. 알권리는 자유권, 참정권, 생활권의 성격을 갖고 법률의 제정 없이도 인정되는 구체적 권리이다. 알권리는 헌법에 명시적 규정이 없고 법률에 명시적 규정이 있다. 알권리의 근거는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 국민주권, 인간의 존엄과 가치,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이다. 알권리의 주체는 외국인, 법인, 법인격 없는 사단, 재단과 모든 국민이며 이해당사자로 한정하지 않는다. 음란한 간행물의 출판사를 등록 취소하는 것은 명확성원칙의 위반이 아니나 저속한 표현은 명확성원칙의 위반이다. 음란한 표현도 언론의 자유에서 보호된다. 의료인이 광고금지와 같은 상업적 광고를 규제하는 법률에 대한 위헌심사는 명백성심사를 하고 엄격한 심사를 하지 않는다. 특정 의료기관이나 의료인이 기능 진료방법 등의 광고를 금지하는 것은 표현 위 자유를 침해한다. 의료법인, 의료기관, 의료인이 치료효과를 보장하는 등 소비자를 현혹할 우려가 있는 내용의 광고를 한 경우 형사처벌하는 것은 명확성 원칙과 표현의 자유에 반하지 않는다. 의료인이 거짓이나 과장된 내용의 의료 광고를 하지 못하도록 하고 이를 위반한 자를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 및 직업수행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의료인이 아닌 자의 의료 광고를 금지하는 것은 표현 위자유 및 직업수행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식품의 음주 전후 숙취의 소의 표시를 금지하는 것은 언론의 자유를 침해한다. 식품 첨가물의 표시에 이 넣어서 약품과 혼동할 우려의 표시를 금지하는 것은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인터넷상의 청소년유해 매체물 정보의 경우 십팔 세 이하 이용금지 표시외에 전자적 표시를 하도록 하여 차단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도록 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국가모독죄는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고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 상관모욕죄는 명확성의 원칙 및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사실적 시에 의한 명예훼손죄는 명확성의 원칙 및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신문보도의 명예훼손적 표현의 피해자가 공적인물인지 아니면 사인인지 그 표현이 공적인 관심사안에 관한 것인지 순수한 사적 영역에 속하는 사안인지 여부에 따라 헌법적 심사기준에 차이가 있다. 공무원에 대하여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정책에 대한 반대 방해 행위를 금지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공무원에 대하여 직무수행 중 정치적 주장을 표시하고 상징하는 복장 등 착용행위를 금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인터넷 게시판 운영자의 개 게시판 이용자의 실명 확인을 위한 조치를 취하도록 한 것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으나 개인정보 자기 결정권과 언론의 자유를 침해한다. 선거기간 중 인터넷 실명제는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태아의 성별고지 금지는 부모의 일반적 인격권을 침해하고 의사의 직업의 자유 또한 침해하나 부모의 알권리를 침해하는 것은 아니다. 고소장과 신문조서에 대한 경찰서장의 비공개 결정은 변호인의 변호권과 국민의 알권리를 침해한다. 알권리는 자유권, 참정권, 생활권의 성격을 가지며 법률의 제정이 없어도 인정되는 구체적 권리이다. 알권리는 사인과 국가 간에 발생하고 언론사의 권리가 인정된다. 알권리는 대국가적 효력을 가지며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이 있다. 알권리는 헌법의 명시적 규정은 없고 법률의 명시적 규정이 있다. 알권리의 근거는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 국민주권, 인간의 존엄과 같이 인간 다운 생활을 할 권리이다. 알권리의 주체 외국인 빈원법인 빈원 법인격 없는 사단재단 모든 국민 빈원 이해당사자로 한 정보 파기. 국가기밀은 최소성과 실질비성을 가지며 공지된 사실은 국가기밀이 아니다. 국민의 알권리는 최대성을 가지며 형식비 기준이 아니다. 알권리는 비밀관리 주체 위 의사를 기준으로 하지 않는다. 정보공개 청구가 있는 경우 법령 규정이 없어도 알권리에서 청구권은 보호되고 국가의 의무는 인정된다. 정보공개 청구가 없는 경우 국가의 정보공개 의무가 없고 법령의 규정이 있어야 비로소 정부의 정보공개의 의무가 인정된다. 정부는 마늘 수입 제한을 연장하지 않기로 합의한 한중합의서의 공개 의무가 없다. 원칙적으로 국가에 대한 이해관계인의 공개 청구 이전에 적극적으로 정보를 공개할 것을 요구하는 것까지 알권리로 보장하는 것으나 니며 이에 대한 구체적 입법이 있는 경우에야 바로소 존재한다. 제삼자의 정보공개 청구가 인정되며 개인정보보호법이 아니라 정보공개법에서 규정하고 있다. 미결수용자의 신문구독은 알권리에서 보호된다. 불기소 이유서의 발급수 수료는 알권리를 침해하지 않는다. 이천군수의 토지조사부 열람등사 신청에 대한 부작위 형사확정 소송기록의 열람등사 거부 처분 저속한 간. 행물을 출판한 출판사 등록 취소 변호인의 수사기록 열람등사 신청 거부 변호사 시험 성적 미공개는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하여 알권리를 침해한다. 알권리 침해 곱하기 여론조사 위경위와 결과의 발표금지 피고인에 대한 재판서를 송달하지 아니한 것 방송통신위원회가 방송토론 참석 대상자를 제한한 것 미결수 용자가 구독하는 신문기사 일부 삭제 시민단체의 방청을 불허한 것 보유하지 아니한 문서의 열람 청구에 대한 불응 행정심판위원회 위원이 발언한 내용 대통령령이 정하는 사항은 이를 공개하지 아니한다는 규정 공공기관이 보유 관리하는 시험에 관한 정보로서 공개될 경우 업무의 공정한 수행이 나 연구개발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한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는 규정 치과시험 문제 비공개는 알권리를 침해하지 않는다. 불온도서의 소지전파금지 공시대상 정보로서 교원위 교원단체 및 노동조합 가입 현황만을 규정할 뿐 개별 교원의 명단은 공개하지 아니한 시행령 불기소 이유서 발급수수료 오백 원은 알권리를 침해하지 않는다. 언론기관의 설립허가제 금지는 허가제의 개념의 헌법재판소는 검열과 동일한 의미로 보고 표현의 내용 규제가 아니면 허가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한다.